우리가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동과 진리 속에서 사랑을 하면 우리는 진리에 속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며 예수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말로만 하지 말고 액션으로 해라. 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일서 영어로 통독 암송 쉰세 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은 First John three, eighteen through nineteen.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다 함께 구호하실까요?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 능통 와. 자, 지난 시간의 말씀을 보면은 If anyone, 만약에 누구라도 has material possessions, 물질적 소유를 가지고 있는데 and sees a brother or sister in need, 그런데 자기의 brother나 sister가 in need 상태, 궁핍의 상태에 빠져 있는 걸 보았을 때 but has no pity on them, 그들에 대해서 동정심을 가지지 않는다면 how can the love of God, 어찌 하나님의 사랑이 be in that person, 그 사람 안에 있을 수가 있겠느냐 그랬어요. 이게 야고보서에서도 나왔죠. 야고보서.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쯤 될 거야. 그죠? 어, 형제나 자매가 궁핍에 빠져 있는데 그저 말로만 잘 먹어라, 몸을 따뜻하게 해라, 평안히 살아라 이따위 소리만 하면은 어찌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고 할 수 있겠느냐. 근데 여기도 똑같은 얘기예요. 그죠? If anyone has material possessions, 뭐 없으면 말을 안 해. Material possessions, 물질적 소유물들을 가지고 있고, 그런데 sees a brother or sister in need, brother나 sister가 in need, 궁핍 상태에 있는 것을 보았는데 but has no pity on them, 그들에 대해서 동정심을 가지지 않는다면 어찌하여 how can the love of God, 어찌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be in that person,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 수 있겠느냐 그랬어요.
참 중요한 말씀이죠. 자, 오늘의 말씀 들어봅시다.
Dear children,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This is how we know that we belong to the truth, and how we set our hearts at rest in His presence.
자, 오늘의 말씀.
Dear children,
Dear children, 사랑하는 자녀들이여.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그랬어요. Let us, let us가 뭐예요? 쉽게 말하면 let's죠. Let's. Let's. 합시다. 근데 합시다. 갑시다. 그러면 뭐예요? 갑시다. 그렇죠? Let's go. 갑시다인데 가지 맙시다. 그러면 가지 맙시다. 그러면 let's not go. 여기다 not만 갖다 붙이면 돼요. Let's not go. 가지 맙시다. 해보세요. 갑시다. 그렇죠? Let's go. 가지 맙시다. Let's not go. 가지 맙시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Let's not love. 사랑하지 맙시다. 여기까지만 하고 보고 나서 아, 사랑하지 말래. 그러면 안 돼. 뒤까지 봐야 돼. Let's, let us not love. 사랑하지 맙시다. 어떻게 사랑하지 맙시다? With words or speech. Words, 단어들. Words 그러면은 단어, 직역하면 단어들이지만은 말이죠, 말. 말과 speech는 조금 words보다는 좀 길어요. 그러니까 말과 사설로만 사랑하지 맙시다. 말과 사설로만, speech로, words와 speech로만 사랑하지 맙시다. 그러면 어떻게 사랑하라는 얘기인가가 그 다음에 꼭 나올 것 같잖아요, 느낌이. Let's not love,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But, but은 왜 나왔을까 이게? 그렇죠? Not but. 이게 영어에 보면 참 열심히 지켜 이게. Not but. 그럼 but이, 이 but이 왜 들어갔어? 왜 그러나가 들어갔나? 그게 아니고 not but이에요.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Words와 speech로만 사랑하지 말고, 그러면 어떻게? But with actions, 행동과 in truth, 진리로, 진실함으로 사랑합시다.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Words와 speech로만 사랑하지 말고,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Actions, 행동과 and in truth, 진실로만, 진실로 사랑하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This is how we know
This is how. 이게 몇 번째 이 this is how가 나오는데 this is how가 직역하면 뭡니까? 이것이 바로 how. 이 how는 원래는 this is 뭐가 들어있는가 하면 the way. 원래는 the way how가 한 쌍이거든요. 근데 이제 the way하고 how가 같은 뜻인데도 둘이 사이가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같이 다니지를 않아요. This is the way 그러고 쫙 나가던가 This is how 그러고 쫙 나가던가 둘이 같이 다니지를 않는다니까. The way가 생략이 되고 이것이 바로 그 방법입니다. This is how. 이것이 how 그 방법입니다. 근데 우리말로 번역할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we know 우리는 아는 것입니다. 직역하는 게 이게 더 자연스럽죠. 그러나 직역하면 this is 이것이 바로 how we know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하는 방법입니다. 직역하면 그렇게 되고 의역을 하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는 것입니다. This is how we know 우리가 아는 것입니다.
that we belong to the truth,
That, that 이하를 아는 것입니다. 뭐를? We belong to the truth. 우리가 belong to는 뭐예요? 속한다. 우리가 진리에 속한다는 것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뭐를? That we belong to the truth. 우리가 진리에 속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기서 이 진리가 뭐냐? 성서학자들은 이 진리가 무엇을 뜻하는가 하면은 예수님을 뜻한다. 그래. That we belong to Jesus라는 말과 똑같이 번역하면 된다. This is how we know that we belong to the truth. We belong to the truth. 우리가 진리에 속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뭐를 아느냐 하면은
and how we set our hearts
and 그러니까 이거를 알고 또 how we set our hearts, set our hearts 우리의 마음을 놓습니다. 어디에?
at rest
At rest. At rest가 뭐예요? Rest는 잘 아시죠? 쉰다, 편안한다. At rest 그럼 편안한 상태에 있다. 우리의 마음이 편안한 상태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And how 이렇게 해서 우리가 we set our hearts at rest 우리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언제?
in His presence.
In His presence. 그분의 임재 안에. His는 예수님의 presence, 존재하시는 가운데, 그러니까 그분의 임재 안에 우리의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아주 심각하게 얘기하는 거 쉽게 풀어보면은 우리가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진실된 행동으로 사랑하면은 우리는 진리에 속하는 것이며 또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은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의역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한번 다시 가볼까요?
Dear children,
Dear children, 사랑하는 자녀들이여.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Let us not love, 사랑하지 맙시다. 뭐로만? With words or speech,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행동과 진리 속에서, 진실 속에서 사랑하도록 합시다.
This is how we know
이렇게 해서 우리는 아는 것입니다.
that we belong to the truth,
That we belong to the truth, 우리가 진리에 속하고 있으며
and how we set our hearts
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at rest, 평안케 하는 것입니다.
at rest
언제?
in His presence.
In His presence, 예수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의 마음을 편안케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로만 또 스피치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동과 진리 속에서 사랑을 하면 우리는 진리에 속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며 예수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말로만 하지 말고 액션으로 해라. 그러면은 편안해진다. 마음의 조반심이 없어진다. 마음의 평강을 찾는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요, 낭송을 기본으로 백 번 정도는 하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이게 뻑뻑하다니까. 근데 한 백 번 정도는 Dear children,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This is how we know that we belong to the truth and how we set our hearts at rest in His presence. 한 번. 그래서 발을 정자 이렇게 그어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발을 정자가 한 스무 개 정도 나올 때까지 읽어요. 이렇게 읽는다고 뭐가 좋아요? 하여튼 긴 얘기하지 말고 읽으라니까. 자꾸 읽으면은, 읽으면은 낭송 백 번 영자통. 낭송을 백 번 하면 영어가 저절로 터지고 말씀도 터진다 이거예요. 말씀도 터져. 그러면은 이게 단어가 이렇게 몇십 개가 와글거리는 게 같은 게 조그만 점보다 작아져요. 그게 개념이 딱 들어오면서. 그래서 읽으세요.
자, 들어볼까요?
Dear children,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This is how we know that we belong to the truth, and how we set our hearts at rest in His presence.
한 번 더
Dear children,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This is how we know that we belong to the truth, and how we set our hearts at rest in His presence.
따라해 볼까요?
Dear children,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This is how we know that we belong to the truth, and how we set our hearts at rest in His presence.
한 번 더.
Dear children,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This is how we know that we belong to the truth, and how we set our hearts at rest in His presence.
Shadowing.
Dear children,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This is how we know that we belong to the truth, and how we set our hearts at rest in His presence.
한 번 더.
Dear children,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This is how we know that we belong to the truth, and how we set our hearts at rest in His presence.
한 번 더.
Dear children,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This is how we know that we belong to the truth, and how we set our hearts at rest in His presence.
어때요? 여러 번 읽으니까 좋죠? 백 번을 꼭 채우세요.
자, 그러면 엄지척 좋아요 눌러서 추천해 주시고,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닌 상태로 듣고 계신 분은 구독을 눌러서 구독 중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공유를 눌러서 아직도 이 좋은 강좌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에게 이 동영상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하시고 약 십 분간 반복 낭송해서 완전히 우리말처럼 말할 수 있도록 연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십계명을 함께 낭송하도록 하죠. The Ten Commandments. One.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Two. You shall not make for yourself an idol in the form of anything, and you shall not bow down to them or worship them. Three. You shall not misuse the name of the Lord your God. Four. Remember the Sabbath day by keeping it holy. Five. Honor your father and your mother. Six. You shall not murder. Seven. You shall not commit adultery. Eight. You shall not steal. Nine. You shall not give false testimony against your neighbor. Ten. You shall not covet your neighbor's belongings.
See what great love the Father has lavished on us, that we should be called children of God. And that is what we are. The reason the world does not know us is that it did not know Him. Dear friends, now we are children of God, and what we will be has not yet been made known. But we know that when Christ appears, we shall be like Him, for we shall see Him as He is. All who have this hope in Him purify themselves, just as He is pure. Everyone who sins breaks the law. In fact, sin is lawlessness. But you know that He appeared so that He might take away our sins, and in Him is no sin. No one who lives in Him keeps on sinning. No one who continues to sin has either seen Him or known Him. Dear children, do not let anyone lead you astray. The one who does what is right is righteous, just as He is righteous. The one who does what is sinful is of the devil, because the devil has been sinning from the beginning. The reason the Son of God appeared was to destroy the devil's work. No one who is born of God will continue to sin, because God's seed remains in them. They cannot go on sinning, because they have been born of God.
This is how we know who the children of God are, and who the children of the devil are. Anyone who does not do what is right is not God's child, nor is anyone who does not love their brother and sister. For this is the message you heard from the beginning. We should love one another. Do not be like Cain, who belonged to the evil one and murdered his brother. And why did he murder him? Because his own actions were evil and his brothers were righteous. Do not be surprised, my brothers and sisters, if the world hates you. We know that we have passed from death to life because we love each other. Anyone who does not love remains in death. Anyone who hates a brother or sister is a murderer, and you know that no murderer has eternal life residing in him. This is how we know what love is. Jesus Christ laid down his life for us, and we ought to lay down our lives for our brothers and sisters. If anyone has material possessions and sees a brother or sister in need but has no pity on them, how can the love of God be in that person? Dear children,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speech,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This is how we know that we belong to the truth, and how we set our hearts at rest in His presence.